자, 안녕하세요. 호카TV 이호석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저희 PD와 함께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가 앞전에 영상을 한번 올렸을 때 정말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었던 싼타페 DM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간단한 스펙은 2014년에 등록된 싼타페 DM 2.0 4륜구동 익스클루시브 등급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옵션이 들어간 풀옵션 매물이고요. 간단한 뭐 옵션이라든지 이런 소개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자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싼타페 DM에는 이 2014년도에 나온 차량답지 않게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풀옵션이라 그렇게 느끼실 건데요. 지금 전면부터 저희가 좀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이 차량은 8만원, 그러니까 화이트 펄이 추가된 8만원 옵션이 들어간 흰색 차량입니다. 전조등 같은 경우는 HID 헤드램프가 지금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면 모습은 저희가 흔히 많이 봐왔던 싼타페의 모습이라 제가 뭐 다른 설명은 일단 건너뛰도록 할게요. 요 휠까지 제가 좀 보여드리면, 이 싼타페 DM 같은 경우는 원래 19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들어가요. 근데 이 차량은 스페셜 에디션이라고 해서 19인치 sputtering 휠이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옵션이 들어가야, 이 휠이 들어가야 진정한 싼타페에서는 풀옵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너무 많이 봐오셨던 차량이실 거라 생각이 들어서 제가 뭐 따로 드릴 말씀은 없지만, 일단은 이 테일 램프 같은 경우도 LED로 지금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시고, 후방 센서 마찬가지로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이 머플러가 듀얼로 두 개짜리가 지금 뚫려져 있어서 뒷모습도 굉장히 웅장하고 단단한 뒤태를 보여주는 이 싼타페 DM 차량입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7인승 이 모델은 7인승 차량인데, 사실 7인승이라고 해서 이 뒷열까지 다 이용을, 사람을 거의 태울 일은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전 차주분께서 이 바닥 트렁크 매트를 장착을 해 놓으셔서 짐칸으로 이용을 하셨지만, 이렇게 제껴보면 3열까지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시고요. 아까 제가 스페셜 에디션이 하나 들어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스페셜 에디션 같은 경우는 220V 이런 인버터도 구비가 되어 있어서 자녀분들 태우시고 캠핑 다니시는 분들에게 아주 유용한 옵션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궁금해하시는 실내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시트 상태도 한번 보여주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연식이 좀 6년 정도 된 차량이기 때문에 약간의 사용감은 분명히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 대신 뭐 시트가 해졌거나 뭐 찢어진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자, 핸들 왼쪽을 보시게 되면 일단 경사로 밀림 방지 뭐 버튼들이 뭐 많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좀 대표적으로 좀 저희가 짚고 넘어가야 될 옵션은 이 버튼이 아닐까 싶은데, 이건 차선 이탈 경보 장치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스페셜 에디션에 들어가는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핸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핸들 같은 경우는 되게 간단해요. 왼쪽은 전화라든지 음량을 조절할 수 있고, 오른쪽 같은 경우는 크루즈 버튼, 그 다음에 드라이빙 모드죠. 이거는 누르면 컴포트, 스포츠, 노멀 이런 식으로 스티어링 휠을 모드를 바꿀 수 있는 버튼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점 참고해서 영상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이패스 룸미러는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이 지금 들어가져 있는데 이거는 정품 내비게이션이 아닌 싸제로 따로 매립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대신에 정품이 들어가는 위치에 정말 이질감 없이 딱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이게 잘못 봤을 때는 그냥 정품 내비게이션인 것 같기도 해요. 이런 식으로 후방 카메라도 지금 연동이 아주 잘 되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 밑에는 이런 싼타페 현대 특유의 공조기 버튼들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버튼들이 큼직큼직하게 나와 있어서 뭐 조작하기에 전혀 불편함이 없는 이 공조기 버튼 모습입니다. 공간이 굉장히 큰 이런 짐을 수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따로 수납이 마련되어 있고요. 핸드폰을 따로 충전할 수 있는 이런 단자들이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변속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변속기 같은 경우는 뭐 특이점은 따로 없고 그 옆쪽으로 버튼들이 좀 나열이 되어 있는데 뭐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가 다 들어가고 오토 홀드 기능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도 들어갑니다. 자, 이 우측을 보시면 좀 생소한 버튼이 하나 달려 있어요. 요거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제가 D를 놓은 상태에서 요거를 누르게 되면 이 계기판에 평행 주차 모드라고 해서 이렇게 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주차 조향 보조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주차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이 주차 보조 시스템을 이용해서 좀 편리하게 주차를 하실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서 영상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지금 2열 시트로 와봤습니다. 자, legroom 같은 경우는 지금 주먹이 하나 반 정도 들어가는 정도의 지금 공간이 나오는데, 앞자리를 제가 아까 설명할 때 좀 뒤로 많이 당겨 놓은 상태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legroom이 이 정도 나온다라는 거는 굉장히 작지 않은 차다라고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조명 같은 경우는 다 LED로 조명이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좌석도 마찬가지고 뒷좌석도 마찬가지고 트렁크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수동 도어 커튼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뭐 없으면은 굉장히 여름에는 불편하겠죠. 이제 곧 여름이 다가오니까 뒷자리에 앉은 뭐 아이와 뭐 아내를 위해서 꼭 필요한 저는 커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뒷좌석에는 이렇게 2단으로 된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 원래 승용차 보면은 요 콘솔 박스 뒤쪽으로 뒷자리 에어 벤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 싼타페 같은 경우는 SUV다 보니까 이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에어 벤트가 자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뒷자리 같은 경우는 공간도 굉장히 넓고 오랫동안 앉아서 이동하기에도 굉장히 좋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2열에 앉았을 때 뭐니뭐니 해도 가장 핫한 옵션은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2열에 제가 앉아서 이 파노라마 덮개만 열고 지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개방감이 정말 엄청납니다. 이 우리 PD도 지금 느낄 거예요. 엄청나게 지금 개방감이 좋고 시야도 뻥 뚫려 있어서 정말 너무나도 좋은 옵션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말 이거는 강추드리는 옵션입니다. 자, 이상으로 2014년에 등록된 싼타페 DM 2.0 4륜구동 익스클루시브 풀 옵션 차량 소개를 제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정말 캠핑, 4륜구동이기 때문에 캠핑이나 어디 여행을 좋아하시는 고객님들에게는 정말 저렴하고 가성비 좋게 이용하실 수 있는 정말 너무나도 가성비 좋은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가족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나 홀로 어디 여행을 많이 떠나신다든지 많은 짐칸을 필요로 하신 고객님께 너무나도 좋은 차량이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는 경기도 의정부시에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 궁금하신 옵션이라든지 조금 더 알고 싶으신 내용은 제 핸드폰 번호 혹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을 드리는 형식으로 제가 좀 일처리를 하겠습니다. 또 하나 많이 제가 질문 받는 것 중에 하나가 가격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가격은 제가 따로 영상에 남기진 않고 고정 댓글로 해서 제가 남겨놓고 있으니까 많이 참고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차량 소개가 유용하고 재미있게 보셨다라고 하시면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상으로 호카TV 이호석이었습니다.